네. 안녕하세요. 포르투갈 아재입니다. 프랑스에 왔습니다. 짜잔. 아, 엄청나네요. 아, 진짜 멋있네요. 괜찮은 스팟이 있다 그래서 아침에 나와봤는데, 아, 진짜 멋있어요. 네, 에펠탑이 이렇게 보이는 광장이 있네요. 여기가 아무래도 핫스팟인 것 같아요. 네, 와. 어차피 줄이 길어서 가서 서보진, 아, 줄 서서 보지는 못할 것 같고, 이렇게 멀리서 보는 걸로 <laughs> 네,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첫, 아, 풍경이네요. 에펠탑. 다른 데 또 좋은데 많이 올려볼게요. 프랑스에서 기대해 주시고요. 아, 네. 저 위에서 지금 아래까지 내려와 봤고요. 아, 지금 공사 중이라 여기저기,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이 앞에 지금 큰 무대를 설치한다고 해요. 패션 위크라고 어, 라고 해서 아마 저기 그래서 이렇게 막아놓고 다, 네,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 찍을 수 있게 타워 크레인을 아마 저쪽 오른, 왼쪽 오른쪽 편으로 이렇게 돌려놓은 것 같아요. 네. 멋있네요. 에펠탑. 아, 네. 강가 주변까지 내려와 있고요. 네. 이런 느낌입니다. 아, 에펠탑 앞에 뭐 이런 배도 보이고요. 네. 세느강인가요? 여기가 세느강? 네. 엄청 지금 멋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어, 다리, 네, 옆에 있는 에펠탑 옆에 있는 다리 와 있고요. 네, 아, 멋있습니다. 아, 세느강 에펠탑 보이시죠? 좋습니다. 네, 지금 저 다리 이름인 것 같고요. 비아두페 파시, 네, 네, 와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는 네, 에펠탑. 아, 세느강 주변에 저렇게, 예, 거주하는 아파트 같네요. 저런 것들도 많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다리도 아주 멋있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네, 네, 아, 바로 앞에 있는 광장이고요. 사람들이 엄청 많고, 네, 많이들 눕거나 앉아서 네, 휴식을 즐기거나 맛있는 거를 먹거나 와인을 마시거나 뭐, 네, 다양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사람들 엄청 많네요. 날씨도 엄청 좋고 에펠탑 감상하시죠.